나의 유튜브 그 처음 시작은 생각이 정리되지 않던, 나아감이 확실하지 않았던, 마음이 불안정했던 그런 나를 기록하기 위함이었다. 그러다 3월쯤 한 영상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게 되었다. 조회수나 구독자 수가 오르는 건 딱히 관심이 없었는데 하나씩 달리는 댓글들이 나에게 이상한 감정을 만들었다. 비슷한 아픔이 있는 사람들이 어디에서도 말하지 못했던 자신만의 이야기를 털어놓으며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게 해줘서 고맙다고. 여기서라도 끄적이니 시원하다고. 그 한마디가 나의 마음을 흔들었다. 내가 만든 이 작은 공간이 누군가에게 가치 있는 공간이 되었다는 게 나를 위한 위로의 댓글만큼이나, 아니, 오히려 그보다 더 감사하고 기뻤다. 영상 만들길 참 잘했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했다. 사람들 저마다 그런 이야기가 있다. 어디에라도 다 터놓고 싶은 자신의 아픈 이야기. 하지만 나를 아는 이에게 차마 할 수 없는 이야기. 나에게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던 시간도 그러했고, 아무도 모르는 공간에 다 털어버리고 싶어서 그래서 영상을 만들었었다. 그렇게 만들어진 공간에 또 다른 사람들이 나처럼 아픔을 꺼내놓고 있었다. 지난 2개월간 수십 번이고 댓글들을 읽었다. 그러다 문득 어디에도 말하지 못한, 어디라도 털어놓고 싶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공간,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어졌다. 이제 나는 이 일을 구현하기 위해 준비를 시작한다. 어떤 고민과 과정을 통해 어떤 형태의 결과물로 나타날지 모르겠지만 말이다.